까꿍!
까꿍이와 친구들. 안녕하세요, 까꿍이와 친구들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이들이 수분 진정과 피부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정글몬스터 세라마이독 연고 제품을 사용해보는 날이에요. 정글몬스터 세라마이독 연고 오픈! 끼우끼우.
발바닥이 이렇게 많이 건조합니다.
네.
한번 발라볼게요.
해피야, 한번 발라볼까? 핥아도 걱정 없는 안전 성분이라 걱정 no no no.
완전 부드러운데?
오, 맨질맨질해졌어요.
응. 오, 맨질맨질해졌어.
좀. 오, 예.
완전 보들보들해.
빛이 나는데, 비야?
오.
반대쪽 발도 사용해볼게요. 무향이라 자극적이지 않아 good good good.
어때? 부드러워졌어?
짜잔. 네, 이렇게 부드러워졌어요. 이거 봐봐요.
아주 nice!
<laughs>
Nice!
정글몬스터 세라마이독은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콜라겐의 3중 보습으로 되어 있고 고농축 강아지 로션으로 수분 영양소 3만 ppm 함유하고 있으며 이외에 병풀 추출물과 황금 추출물 등 자연유래 진정 성분을 더해서 수분 진정과 피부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Yes! 사랑.
사랑이는 코 주위에 사용해 볼게요.
반짝반짝 빛나네. 되게 부드러워. 그리고 질감도.
보들보들해졌어.
아이고, 허리 미안해. 반짝반짝 빛나졌어.
아이고, 빛나요.
어우, wow. 정국어.
발라볼게요.
성국이는 얼굴 쪽이 건조해서 세라마이독을 사용해 볼게요.
Yes! 아이고, 정국이 더 멋있어졌네. 멋있어졌네. 가자, 정국아.
이런데 발라볼까요? 어제 미용해갖고 건조해요.
건조하긴 하네. 그니까.
미용해갖고. 좋은가 봐요. 눈 감고 있네요.
좋아?
빠른 흡수력에 끈적임은 제로! 우리 모두 아이들의 수분 진정과 피부 개선을 위해 정글몬스터 세라마이독 연고를 선물해볼까요?
끼우끼우끼우.
정글몬스터 고마워요. 까꿍.
바이바이. 까꿍!